저는 지금 나무를 캐는 중입니다. 사실 나무를 캐는 게 아니라 티켓을 모으고 있어요. 이 셔틀이 10만 가스짜리고요. 제가 지금 보유한 돈이 7억이에요. 7억 가스. 그때부터 지금까지 안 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계속 이러고 있어요. 계속. 지금 저의 현황은 어떻게 되냐면 히드라 33강 히드라로 풀로 채웠고요. 원석을 이렇게 한 마리씩 이렇게 붙여서 캐고 있고, 이거 원래 지금 뇌를 이거 제일 센 거를 잡을 수 있어요. 쉽게 잡을 수 있는데 티켓을 얻으려고 좀 약한 거를 빠르게 부셔서 티켓을 빠르게 획득하고 있습니다. 이러면은 강화를 할 때 2배 강화를 계속 할 수 있어서 이렇게 화면 지정을 세 군데에다 해놨어요. 한 곳은 여기, 시간이 다 되면은 파티 퀘스트를 바로 들어가기 위해서 33강을 바로 넣기 위해서 집어넣고 F3 눌러서 넣고 F4 눌러서 경마를 계속 하는 거야. 이렇게 플레이하고 있었어요. 경마는 왜 계속 하냐고요? 지금 제가 종원쌤에다가 몰빵을 계속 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하면은 종원쌤이 되게 잘 달려요. 뭐 10판 하면은 7판, 8판 이겨주거든요? 지금은 못 이겼는데 봐봐. 이겼죠? 한 번 이기면은 내가 베팅한 금액이 2.7배를 받을 수 있는데 3판에 한 판 정도 이기면은 약간 본전이지만 손해잖아? 근데 3판에 2판은 이겨줘요. 평균적으로. 3판에 2판 정도는 이겨줘. 그리고 지금 이제 33강 히드라로 파티퀘스트 건물을 계속 부시고 있는데 무한히 부실 수 있어요. 더 이상 강해지지 않아. 파티퀘 건물이. 계속 이렇게 경마를 하고 있는 거예요. 돈을 불기 위해서. 이렇게 해서 20억까지 모을 수 있거든요. 가스를 20억까지 모은 다음에 한 번에 쏟아내는 거예요. 물량을. 지금은 이제 도박하느라 물량을 쏟아낼 수가 없는데 20억을 모아서 물량을 한 번에 쏟아내는 거임. 지금은 히드라 풀 세트에 레이스로 갈아타고 있어. 레이스 34강이고 이렇게 갈아타고 있고 제일 좋은 거 36강. 종쌤 오늘 내로 승리 트리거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글쎄 내가 원래 이게 당분간 휴방을 하면서 41강을 띄우고 그러니까 41강을 띄울 그 스펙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방송에서 딱 41강 띄우려고 그랬거든? 생방송으로. 근데 41강을 띄우려면 봐봐, 내가 34강짜리 레이스 하나를 충원하는데 대충 1시간이 걸려요. 이 히드라가 34강 레이스로 바뀌는데 34강으로 풀로 채우면 60마리예요. 그럼 34강 60마리를 20% 확률로 강화를 다 했다고 쳐봐. 당연히 뜨겠죠. 열 몇 마리? 확률적으로만 생각하면 12마리 뜰 거야. 그럼 12마리를 강화를 해. 그러면은 뭐 두세 마리 뜰 거 아닙니까? 많으면 3마리, 뭐 진짜 많으면 4마리, 36강이 4마리가 뜰 거야. 그럼 지금 한 마리 또 들고 있으니까 37강 뜨겠죠? 5마리 해가지고 한 60시간 더 해야지 37강 하나 띄울 수 있는데, 와, 41강이 엔딩이라서 스펙을 만들어 놓고 오는 거는 못 하겠더라고. 왜냐면 41강 띄우려면은 39강짜리 한 25개 준비해야 되는데 39강 25개 띄우려면은 내가 방금 얘기했던 지금부터 60시간 걸리는 37강짜리가 25개가 필요해. 그럼 60시간에다가 25개 곱하면 얼마야? 한 두 달 걸리는 거야, 두 달. 두 달 동안 휴방을 할 수 없어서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근황을 좀 보여드리면서 적당한 타이밍에 다 지르고 막 그렇게 한번 해볼까 해요. 그래서 지금 현재 근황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어요. 지금 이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현실 시간으로 32시간 정도, 어쨌든 간에 오늘은 20억을 모아서 20억 지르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, 그러고서 이제 방종을 하고 <laughs> 방폭을 하지 않고 32시간 동안 해본 건 이 게임이 처음이야. 한 판을 32시간 동안 하고 있어. 한 판을. 지금 제가 2.4 버전에서는 제일 빨라요. 제가 1등이에요 지금. 1등을 유지하고 있어. 리니지로 따지면은 내가 이제 전 서버 통이지 통. 약간 그 정도예요. 지금 엄청 엄청 장난 아니야. 이래서 킹종원 킹종원 하는 거죠. 1억으로 보이실 텐데 여러분들 지금 11억입니다. 뒤에 한 자리가 잘려 있어서 안 보여요. 11억입니다. 잠도 안 주무시고 하는 건가요? 님들한테 히드라 보여준다고 하다가 그 실패하고서 방종했잖아요. 그러고서 히드라 다시 뽑는데 되게 오래 걸렸거든. 방종하고도 다시 뽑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. 그래가지고 아무튼 히드라를 뽑고서 또 이제 방송 다시 키기 전에 좀 신세계를 내가 보여드린다고 했잖아. 이게 지금 그래, 그 약속을 지키려고 내가 졸라 열심히 하고 있었지. 근데 그 와중에 2.3 버전이 나온 거임. 그래 어쩔 수 없이 잠을 못 잤어. 2.3 버전 나왔을 때 한 2시간 정도 자긴 했어. 중간에 거의 못 잤어. 아버지 데미지 좀 보여달라고? 아버지 데미지 지금 6700이네요. 기본 댐. 맵 제작자는 맵 만들면서 금전적 이득 있냐고요? 없지. 내가 챙겨주는 거 말고는. 맵 제작자들한테 돈 주는 사람 나밖에 없음. 아니면은 제작자가 뭐 그 개인적으로 아프리카 방송을 켜서 별풍선을 받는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거 말고는. 근데 그거 제작자가 이제 방송을 켜서 별풍선을 받는 게 그 제작자한테 이렇게 후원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아, 너무 재밌습니다 이 맵, 제작자님 후원하고 싶어요, 이런 사람들 진짜 있어요. 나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고. 제가 지금 이번 2018년도에 맵 제작자님들한테 드린 돈만 100만원 정도 됩니다. 100만원 정도 후원을 했어요, 제작자님들한테. 이렇게 하는 사람 나밖에 없다. 나밖에 없어. 이래서 킹종원 킹종원 하는 거지. 양산형 모바일 게임보다 이 게임이 훨씬 재밌어요. 진짜로 진짜로. 약간 모바일 게임 하는 느낌인데 <laughs> PC로 하고 있음. 여러분들 그 모바일 게임을 제대로 하는 사람들은 컴퓨터로 하잖아. 알죠? 딱 그 느낌이에요. 딱 그 느낌. 근데 그게 스타크래프트 유즈맵이라는 거야. 와, 대박. 담당한테 방송 킬 거냐고 물어보라고? 걔한테 물어봤는데
어서 결정을 내리게.
너한테 후원해주고 싶어하는 사람들 좀 보이더라 내가 얘기했어요.
어서 결정을 내리게.
그랬더니만은 자기는 후원은 안 받고 그냥 게임 재밌게 즐겨주는 게 좋대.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집에 돈이 많은가 봐요. 짜증나게. 금수저인가? 재수없게. <laughs> 맵 제작자는 그냥 재능 기부지. 근데 자기가 즐거워서 하는 거예요. 직업이 아니면은 취미잖아? 그 취미가 직업이 되기도 하고, 여러분들 이제 뭐 도덕 시간이나 윤리 시간에 그런 거 배운단 말이야. 그 자아 실현 그리고 일. 그게 왜 중요하냐면 자기가 어떤 거를 즐기고 어떤 거를 잘하고 어떤 거를 해야 만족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 그런 거가 이제 그 직업을 결정하는데 되게 중요한 요소가 된다라는 그런 거랑 연결이 되는 거거든. 근데 이제 맵을 만들 때 있어서 그 어쨌든 간에 직업을 갖고 일을 하면은 돈을 벌잖아. 하지만 취미 생활은 말 그대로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뭔가 금전적으로라든가 뭔가 부수적인 추가 이득이 없다고 해도 자신 스스로만 행복하다면 그걸로 되는 거지. 맵 제작자분들은 자기가 맵을 만드는 게 즐겁고 행복하고 다른 사람들이 플레이하는 걸 보면서 기쁘고 그러니까 만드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여자친구라든가 아니면 주변에 뭐 친구들, 아는 사람들한테 뭔가 선물을 해준다고 해. 선물을 해준다 아니면은 뭐라도 좀 그 사람을 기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뭐라도 막 이렇게 해. 근데 그렇게 했을 때 그 사람이 기쁘게 받아들이면 어때요? 행복하잖아. 그런 거지. 그래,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만들어주고 그 사람의 기쁨으로 인해서 내가 행복해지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걸 뭐 또 생각을 하고 그런 거야. 내가 그래서 이제 좀 얘기가 삼천포로 흘러가는데, 내가 그래서 나중에 이제 아들을 낳으면 여자친구를 많이 만나게 해야겠다 약간 그런 생각을 한 게 그거야. 이 남자가 이제 여자친구를 잘 사귈 수 있는 말 그대로 카사노바적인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그 상대방 여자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임. 나는 그런, 그러니까 내 아들이 졸라 바람둥이 쓰레기가 됐으면 좋겠다 이게 아니라 여자를 좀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고 있는 그런 남자로 만들고 싶은 거임. 그래 여러분들도 뭐 주변에 친구가 있고 남자 친구들이 있고 뭐 여자 친구들이 있고 할 거 아니야. 그 중에서 연애 잘하는 애들 있잖아. 그런 애들을 뭐 연애를 너무 많이 한다, 뭐 남친은 뭐 맨날, 맨날 갈아치우네 막 이렇게 욕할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다른 사람 그 자기의 상대방을 얼마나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을 얼마나 알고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부러워하고 존중해줄 줄 알아야 돼요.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. 나의 약간 철학이야. 나의 철학이야. 요즘 제작 의욕이 뿜뿜 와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러게 나도 이제 갈대님이 뭐 이제 당분간 맵 제작은 접습니다 막 이렇게 하더만 스에다가 막 강의글도 올리고 막 <laughs> 그런 거 보면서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. 원래 막 그 의욕이라는 게 누가 막 열심히 해라 한다고 해서 생기는 것도 아니고 하다가 이게 할 거 없으면 할 짓거리 없으면 심심하니까 한 번씩 건드려 보다가 또 재밌으니까 또 하게 되고 막 그런 거 아니야? 아니, 갈대님 할 짓거리가 없으니까 그 맨날 아닙니다. 종쌤 이거 유튜브에 올리실 건가요? 네, 올릴 거예요. 오늘은 20억 모아가지고 이거 강화 끝낸 다음에 20억어치 강화하는 거예요. 님들한테 보여드린 다음에 방송을 하고 편집을 해가지고 바로 업로드를 할 거예요. 여러분들 출근 시간 정도에 맞춰가지고 업로드를 할 거예요. 근데 그쯤에 그 조회수가 잘 안 나오긴 해요. 출근 시간에 맞추면 조회수 잘 안 나오는데 뭐 그런 건 상관없지. 뭐 보고 싶은 사람들한테 보여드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조회수 중요하긴 한데, 중요하긴 하지. 중요해. 아, 많이 좀 봐주세요 좀. 아, 진짜 요즘 조회수 떨어져가지고 진짜. 죽은 용의 무덤 그거 봐야 된다고? 미국 류의 맵이고 나름 재밌어. 문제가 막 그렇게 막 진짜 미국 맵들처럼 졸라게 어렵고 막 그냥 막 못 풀게 만들어 놓은 그런 문제들이 아니고 센스 있으면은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라서 나름 재밌어. 그 나름 재밌고 그냥 다 재밌어. 종튜브에 올라온 것들 다 재밌지. 졸라 재밌지. 미쳤지. 하루 종일 봐도 그냥 지루하지가 않지. 계속 이것만 하는 거예요. 계속 이것만 하는 거기 때문에 방송을 안 키고 있었다. 계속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. 얼마나 고된 시간을 내가 가지고 있었는지 이제 좀 알겠어요. 그런 의미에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이거 수정맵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야, 저 새끼 강태 블랙해. 블랙해. 헛소리 좀 하지 마세요. 누구인가? 누가 수정맵 소리를 내었는가? 누가 수정 소리를 내었는가 말이다. 이거 클리어하려면 2달 걸려요. 누가 일주일이라고 해가지고 솔직히 현실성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야, 2달 걸려. 근데 뭐 결국에는 확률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내가 2달 걸린다고 얘기했잖아? 자, 봐봐. 2달 걸린다고 얘기했어. 그러면 그 2달 동안에 만약에 100명이 도전을 했어요. 그 100명이 어떻게 운이 좋아가지고 뭐 3, 4일 만에 39강을 띄운 거야. 100명이. 아니지, 38강을 띄운 거야. 38강. 100명 정도가 38강을 띄웠어. 3, 4일 만에. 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해요. 근데 그 100명이 다 질러. 38강을. 그럼 38강이 100개가 들어가는 거잖아. 그럼 그 중에 하나는 41강이 뜰 수 있어요. 그 100명 중에 한 명이 내가 될 수도 있는 거야. 그래서 진짜 막말로 운만 좋으면 3, 4일 만에 깰 수도 있어. 자, 이제 20억이 모였고요. 여러분들 이 20억을 이제 사용을 할 거예요. 이 20억을 사용을 할 건데, 자, 보세요. 10만 가스짜리 셔틀을 집어넣는 거예요. 버버버버버버버 집어넣는 거야. 이렇게 버버버버 집어넣는 거야. 그 다음에 뭐 남은 거 이거 그 경만 한번 더 해주고. 2억 아닌가요? 보이는 건 2억인데 뒤에 숫자 하나 잘려 있어. 20억이에요. 그리고 티켓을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29강부터 2배로 강화할 겁니다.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31강 폭주족만 남겨놓고 다 이제 강화를 할 건데, 폭주족이 얼마나 남느냐 그 개수를 볼까. 20억을 써서 벌처를 몇 마리를 남길 수 있는가 그걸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금 10억을 사용을 했는데 10억을 사용을 했더니 vulture가 한 부대, 두 부대, 세 부대, 세 부대하고 7마리. 이게 악한부터 이렇게 강화를 하고 있는 거라 똑같은 20억이어도 많이 나오는 거야. 이제서야 20억을 다 썼고요. 자, 이제 vulture 6부대하고 6마리네요. 6부대하고 6마리, 6부대하고 6마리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이걸로 얼마나 띄울 수 있을까요? 자, 갑니다. 첫 번째 한 부대 투척. 뭐 그렇게 막 재지 않을게요. 한 부대 투척, 두 부대 투척, 세 부대 투척. 배틀은 좀 잘 뜨네. 네 부대 투척, 다섯 부대, 여섯 부대 하고 절반. 자, 배틀이 한 부대하고 두 부대가 넘게 나왔네. 잘 떴는데? 20억에 두 부대가 좀 넘게 나왔으니까 잘 떴어요. 이 정도면 되게 잘 떴어. 자, 그러면은 지금부터 중요한 거야. 총 26마리의 배틀크루저가 나왔지. 이러면 이제 그냥 통계적 확률로만 생각하면 34강에 한 마리가 뜨면은 본전이야. 산수에 능통한 사람들은 바로 계산했을 거고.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 부대 투입합니다. 아이씨. 자, 두 번째 부대. <laughs> 좋아요. 그렇지. 자, 세 번째 부대. 아, 4마리밖에 안 떴어? 자, 이제 이게 레이스가 안 떠주면 20억 그냥 갖다 버린 거야. <laughs> 여기서 레이스 안 뜨면 그냥 20억 갖다 버린 겁니다. 진짜 그게 팩트야. 갑니다. 레이스 띄워야 돼. 3, 2, 1, go! 오케이, 하나. 아, 드디어 하나 떴고요. 자, 그러면은 얘를 집어넣고 있던 걸 꺼내고 이렇게 하나씩 바꿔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하나씩 바꿔주고, 얘도 강화하는 거지. 날라갔어. 20억에 레이스 한 마리. 내가 말했잖아. 레이스 하나 띄우는데 대충 1시간 걸린다고. <laughs> 애매하죠. 아무튼 20억 지르는 거 보여드렸고요. 이제 나는 이제 티켓이나 캐게 하고서 그 다음에 파티퀘스트 이거 돌리면서 영상 편집을 하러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진짜 갑니다. 님들 다음 방송에서 봐요.